와, 야, 신기하다.
이야, 그니까요.
야, 워터쇼 신기해요.
윤승 씨, 워터쇼니까 너무 좋죠?
아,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야, 오늘 진짜 재밌겠다. 완전 재밌겠다.
<laughs> 아니요, 그거 빼고 다 좋아요.
저랑 오니까 너무 좋죠?
너무 좋다.
윤승 씨.
<laughs> 수현 씨랑 온 데이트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뭐예요?
<laughs> 네, 네.
윤승 씨, 저 워터쇼 간다니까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뭐라고요?
제 얼굴에서 권은비만 보인대요.
네. 어떤 새끼가 뭐라고요?
네? 제 얼굴에서 권은비만 보인대요.
걷는 비만이라고요? 사람들 너무하네. 걷는 비만이요?
맞아요.
걷는 내장지방?
맞아요.
아, 맞아요?
내장비만 많은 저한테 뒤질나게 맞아요.
죄송합니다. 네.
아니에요. 윤승 씨, 마음 한번 다시 확인해 볼게요.
네. 예, 뭐 말씀해 보세요.
데프콘 닮은 여자 어때요?
응원합니다!
<laughs> 신윤승 씨!
응원합니다! 나랑 사귀자래요.
아, 뭐예요?
예, 뭐 수현 씨 보면 아직도 성장판이 안 닫힌 것 같아요.
윤승 씨 워터쇼 왔잖아요. 우리 서로 막 총 쏘고 놀기로 했는데 저 대왕물총 준비해왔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윤승 씨는요?
아, 저도 준비했죠.
뭐예요?
저는 double barrel shotgun인데, 예, 이거 멧돼지도 잡을 수 있어요.
윤승 씨, 멧돼지는, 저는 멧돼지가 아니에요.
엽총인데. 아, 이거 수현 씨 못 뚫겠구나, 이거. 이거 아니었어요? 총 준비하라고 해서 총 준비했는데.
아, 뭐예요? 아, 물총이요.
아, 물총 얘기한 거구나.
아, 윤승 씨, 그리고 우리 서로 수영복 준비해주기로 했잖아요.
네. 아, 맞다. 그러기로 했죠?
<laughs> 준비했어요? 저도 준비했어요.
그럼요. 이거 뭘 준비하셨을까?
네. 윤승 씨, 비키니!
이게 뭐예요? 남자 비키니가 있어요?
남자 비키니 있어요.
이건 안, 아유, 제 건 이만해야 돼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이게 너무 작아요.
아이, 에이, 에이, 에이.
네. 나랑 목욕탕 가봤어요? 수현 씨 너무 작아요. 아유, 저도 준비했죠.
아, 그래요? 어? 뭐예요? 비키니?
아니요, 이거는 해녀복인데요. 네. 수현 씨 이거 입어야 돼.
워터쇼에서 누가 해녀복을 입어요?
수현 씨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 딱 입고 들어가면? 아, 이거 안 들어가겠구나.
뭐야? 아, 들어는 가겠죠. 뭐예요?
아유, 준비했는데 뭐. 아, 맞다.
왜요?
아, 내 정신 좀 봐. 이런 데 오면 그거 준비했어야 되는데.
뭐요?
방수팩. 방수팩 준비 안 했어요.
윤승 씨, 그럴 줄 알고 제가 다 준비했죠.
네. 어우, 이럴 때 보면 또 천상, 어? 돼지네.
<laughs> 어때요?
누가 돼지고기를 방수팩에 넣어요?
이거 삼겹살? 이거 목살. 삼겹살, 목살. <laughs>
아니, 돼지고기를 왜 굳이 여기다 핸드폰 넣어놓는 거지? 왜 방수팩에 고기를 넣어놔요?
방수팩에 든 고기 <laughs> 못 드세요?
오늘 이상한 사람들 많이 왔네.
진짜 맛있어요.
들어가 볼까요, 한번?
좋아요. 윤승 씨, 우리 집 들어가서 신명나게 놀아요.
그러니까요.
너무 기대된다.
가보자. 와, 야, 여기가 신나게 노는 데구나.
자, 야, 지금 공연 시작한다거든. 빨리 앞자리로 가자.
야야, 오늘 프로미스나인 나온대. 프로미스나인, 프로미스나인.
아, 프로미스나인.
윤승 씨, 프로미스나인 알아요?
아, 저를 뭘로 보고 알죠.
뭐예요?
I promise you.
나이 많은 거 되게 티났어요.
아, 그래?
그거 말고요. 걸그룹이요, 걸그룹. 프로미스나인요. 엄청 유명하잖아요.
걸그룹 저 별로 신경 안 씁니다. 제 옆에 수현 씨가 있는데.
윤승 씨! 아니, 뭐예요?
프로미스나인 몰라? 프로미스나인 몰라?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워터쇼에 와주셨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저기 연예인 선배님도 오셨는데요?
데프콘 선배님! 안녕하세요!
아, 수현.
안녕하세요. 와, 나는 솔로 진짜 잘 보고 있어요. 팬이요,
선배님! 수염 깎으니까 진짜 너무 잘 어울리세요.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니, 수염을 길러본 적이 없어요. 저 데프콘 아니에요.
아, 죄송해요. 데프콘 선배님 너무 똑 닮으셔가지고.
아, 저기 사과해요.
죄송합니다.
아, 윤승 씨!
나봐요.
아, 저 괜찮아요.
사과해요.
괜찮다고요.
수현 씨 빨리 사과해요.
예?
빨리. 왜 데프콘을 닮아가지고 사람 헷갈리게 만들어? 사과해요.
미안해요.
사과해요, 이 사람들한테.
예?
사과해요. 사과해요.
뭐예요?
사과해요, 이 사람들한테.
그거 정우성을 조롱하는, 곽범을 조롱하는 신윤승 아니에요?
사과해요.
어디 아파요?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진짜 죄송해요. 저는 진짜 여자친구분이신 줄 알고.
말을 함부로 하고.
윤승 씨 왜? 왜 그래요?
연예인이라고.
잠깐만요. 저희 이제 신곡 들려드릴게요. 네. 주세요.
So hit it up, 1, 2, 3, 4, 5.
여러분, 재밌게 놀다 가세요. 안녕.
윤승 씨!
네?
춤춰요!
아, 제가 춤 못 춰요.
아, 춤춰요!
아, 저 이런 거.
아, 여기 왔으니까 춤춰요!
아니요, 춤 진짜 못 춰요.
아, 춤추라고요!
아, 춤 진짜 못 춰요.
춤춰요! 신윤승 씨!
나만 좀 춤추게 해줘.
아니, 윤승 씨! 아, 신윤승 씨!
나 노라고 지금 재밌게 놀고 있는데.
저기요, 저랑 같이 노실래요?
오, 켜카잖아.
예, 너무 좋아요. 너무 재밌어요.
야, 안 비켜!
뭐야?
비켜! 뭐 하는 거야?
뭐야?
남자가 둘러싸가 비켜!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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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자.
비켜, 비켜! 비키라고, 비켜, 비켜.
뭐야, 윤승 씨.
아, 너도 비켜! 미안. 아, 미안해, 죄송해. 아, 춤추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저 이제 본격적으로 물총 쏘고 놀까요?
뭐가 쓸데없는 게. 물총 다 물총이 없네.
아, 잠깐만.
오.
아, 다 젖었잖아.
와, 와, 미쳤다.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거 다 비치네요.
예.
저도 쏴주세요.
안 돼! 하지 마, 얼음! 이러다 우리 다 죽습니다!
윤승 씨!
우리 눈이 다 죽어요!
왜 죽어요?
나는 그 험한 꼴을 봐봤었어요!
저 괜찮아요. 써도 되는데.
그만해, 그만해. 안 돼, 안 돼. 험한 꼴 봐요.
뭐야?
징그러운 거 봐.
야, 가자, 가자, 가자.
아, 뭐예요?
아, 딴 데 가자, 딴 데 가자.
아니, 다 젖으면 빛이잖아요.
아, 다 저도 준비하고 왔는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수현 씨?
아, 뭐야? 그럼 우리끼리 놀아요.
우리끼리 놀아요, 우리끼리. 그래, 우리끼리 한번 쏘고 놀아요.
우리끼리 그럼 쓰고 놀아요. 오, 재밌겠다.
우후, 재밌겠다, 재밌겠다, 수현 씨.
예.
아!
원래 입에 쏘기로 했잖아요. 안경 안 없어서 다 들어갔어요, 지금. 자, 그럼 이제 제가 쏠게요. 자.
에? 수현 씨, 누가 젖꼭지에만 이렇게 계속 젖꼭지에만, 수현 씨, 젖꼭지에만 쓴다고요. 오이 새끼야! 그래요. 수현 씨, 대화도 많이 못했는데 수현 씨는 뭐 즐겨 듣는 노래 같은 거 있어요?
네. 저 즐겨 듣는 노래 많죠. 윤수 씨 즐겨 듣는 노래 같은 거 있어요?
저요? 저는 뭐 그냥 평범합니다. 저는 뭐 나는 반딧불, 뭐 거위의 꿈, 모르시나요?
뭐예요?
이런 거 좋아합니다. 수현 씨는 뭐 어떤 노래 좋아해요?
저는 보여줄게 해요. 넌 할 수 있어. 한 번 더 오케이.
노래 나열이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두 번 더 오케이.
그런 노래는 없어요, 수현 씨.
야외에서 오케이.
그런 노래도 없어요, 수현 씨.
화장실에서도 오케이.
아니요.
무대 뒤에서도 오케이.
이 새끼가 또 폭주하네.
<laughs> 저 다 오케이예요.
진정해요, 수현 씨. 그런 노래를 또 어떻게 찾았어요?
왜요, 윤승 씨?
오케이는 무슨 오케이예요.
<laughs> 예!
수현 씨, 그 여기 재밌는 거 많은데요?
와, 풀장이다!
예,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은데.
와, 윤승 씨 우리 같이 놀아요.
아, 그래요.
왜 풀장에서 또 재미나게 놀잖아요.
아, 제가 던져줄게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잠깐만요.
던져줄 거예요?
어이, 어이, 어, 어, 우, 우.
잠깐만요. <laughs> 으악!
도망가겠다. 도망가겠다.
야, 자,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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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자.
일로 와요.
수연 씨.
일로 와. 신윤승 너 죽었어. 일로 와!
죄송해요, 수연 씨.
너무 떨렸어요.
진짜 재밌다.
재밌다. 진짜 떨렸는데 너무 약간 도파민 대박이에요.
확실히 관객분들 계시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요.
시너지가 터져가지고.
역시 최고.
선배님들도 리드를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맞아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즐겁게 놀다 갑니다.
<laughs>
그리고 딱 촬영하는 저희 오늘 딱 컴백했거든요.
아, 맞아. 저희 조금 몇 시간 전에 컴백했거든요. 저희 Like You Better이랑 프로미스나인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안녕.